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테이션입니다. 전화 끄고. 자, 오늘 자 유튜버 마티님과 함께 신차 리뷰 총 네 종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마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일단은 개조가 다 안 된 상태라고 하고요. 자, 리뷰를 위해서 일단 기본 차량으로 다 구입을 하셨다고 하네요. 자, 첫 번째 차량에 대해서 한번 설명 한번 해주시죠.
어, 이 차는 딩카제스터클래식 스포츠카고요.
음,
<clears throat> 기본색이 분홍색으로 딸려 나온, 나온 차입니다. 원래는 에이에스 시리즈였나?
네.
그, 저저번에 업데이트가 된, 그, 무슨 시리즈였지? 에이에스 시리즈와 가, 아무튼 에이에스 시리즈일 거예요. 에이에스 시리즈 때 나오려고 그랬는데 밀려서 지금 심야사업 업데이트 때 나오게 되었습니다.
네네네. 네, 오늘 마티님께서 약간 혀가 굳으신 상태로 멘트가 고르지 못한 점 여러분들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laughs> 자, 일단은 저희가 지금 이동할 목표는 이제 차량 개조하는 대로 일단은 마티님과 같이 이동해서 일단은 기본 상태에서 스피드는 어, 뭐 딱히 빠르다고 느껴지진 않는데 커브링과 이런 거는 좀 어떤가요?
커브는 제가 이걸 아직 안 해봐서 마찰력은 좋은 것 같네요.
한번 뭐 마찰력, 어, 마찰력은 일단은 좋다고 하고요. 일단은 약간 이게 앞에가 약간 람보르기니 옛날 구형 느낌이 나고 뒤에는 어, 약간 닛산, 제가 알고 있는 닛산 차량의 뒷부분과 거의 비슷하네요.
음,
자, 일단 한번 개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본 색깔이 핑크색이라니.
음.
Hey, what's up? 차량 개조하러 왔습니다. 오, 자, 차량 개조하러 왔고요. 안녕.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앞에 부분부터 뒤에, 오, 뒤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레이스 일 차, 레이스 이렇게 해야겠다.
오,
<clears throat> 어.
자, 안쪽도 자, 이런 식으로 스포츠카 모드로 개조를 하고요. 자, 오, 약간 방금 그 파란, 그 약간 좀 그 녹색, 약간, 약간 머플러 좀 바꿔, 바꿨으면 좋겠는데, 머플러?
음. 음.
머플러 아까 그 전에 게 더 이뻤어요.
머플러요? 잠깐, 어. 얘는 약간 이니셜 D에 나오는 그런 차량 같다. 이렇게 하니까.
아, 네네네, 좋습니다. 어, 그런 거 좋아요. 앞에 약간 근데 되게 우울지네요. 차량 자체가 되게 우울하게 생겨버렸네. 자, 자,
펜더. 펜더 해주고, 후드.
오, 후드. 후드 약간 요거는 뭔가요? 뭐, 지-, 뭐 사각형과 세모의 모음인가?
기능성 후드.
기능성 후드. 오.
옷에만 기능성이 달린 게 아니라, 이제 본네트에도 상징도 있네요.
여, 엘이디 전등까지.
상징은 이 앞에
어, 상징. 네.
없음, 쇼핑 리스트, 블랙, 에, 화이트 구십 그래픽, smoking 타이어.
네.
이 대각선으로 봐야겠다. 어, 이렇게 보이는구나.
요
<clears throat> 카루 드립.
시점 바꾸는 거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시점 바꾸는 거?
네? 시점이요?
네. 마틴, 아, 마틴님만 보는 시점이구나.
못할걸요?
이거 글씨 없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트랙,
너무 번잡스러워 보이는데? 아까 이니셜 D 느낌으로 가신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가시는 건가?
트랙 대시, 톤 camo, 아토믹 드리프트, 제로 레이싱, 텐 미닛 카까지 있네요.
오, 음,
요거 요거 많이 되는데 요거.
네네네네, 좋습니다. 자, 일단은 뭐 풀 세팅하고 달려보는 게 더 중요한 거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하죠. 야, 뒤에 이거 뭐야?
그렇다면
야, 뭔가 이 뒤에 개조를 하니까 뭔가 더 아까보다 더 약간 중압감이 생겼네요. 차, 차체 자체가. 와, 역시 차는 여러분들 개조를 하면 정말 새롭게 탄생을 하는 것 같네요. 멋있다.
이게 나을 것 같다.
네.
이 차 색상이 뭐지 근데? 아, 케이지구나, 롤 케이지.
일단은 뭐 엔진하고 뭐 타이어 요 종류 그리고 부스터까지만 일단 해보고 요런 뭐 갖가지 요런 거는 좀 간단하게 하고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죠. 왜냐면 보시는 분들이 지루할 수도 있기 때문에. 자, 꾸딱꾸딱. 됐습니까, 마티님?
<clears throat> 아직요. 트림 색상은 버리고 지붕 이 차
요,
끝. 차를 팔면은 음, 스포일러가 있네. 아, 쓸데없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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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어, 어, 이거 약간 이니셜 D 느낌 나는데요, 이거? 요, 요, 요거, 요거, 요거. 요거 두 개, 어, 두 개 중에 하나. 이 약간 이니셜 D.
근데 제가 이거밖에 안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자, 다, 그럼 다 된 겁니까?
서스펜션은 아직이요.
오, 서스펜션 낮, 오, 서스펜션 낮추니까 뭔가, 오, 깐지 나는데요?
음. 휠은
요호.
어, 이게 좀 괜찮은 것 같은데? 무난한데요?
네.
무난한데? 예.
내가 원하는 색상은
노란색이니까 노란색? 아니면 뒤에가 파란색이야 파란색?
요거 요거.
어, 이것도 괜찮아 보이네요.
형광색 블루.
음.
아, 타이어, 방탄 타이어로 해놔야겠다. 또 레이싱카답게
야, 좋습니다.
창문해주고
오, 방금 제가 보였거든요.
이러면 끝이 나네요.
자, 일단은 차량 문 다, 다 열어주겠어요.
Quite a digital footprint you're making, you don't mind my saying so.
트렁크부터 시작해서 싹 다 한번 열어주시기 바랍니다.
Little fool.
네. 이동수단 모두 열기.
자, 앞에 엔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일단은 조금 간촐하게 생겼네요. 일단은 되게 간단하게 생겼고, 자, 안에 내부 트렁크, 어, 매우 넓음.
내부를
자, 매우 넓고요. 자, 그리고 안에 내부를 제가 보고 싶은데 저는 저격소총이 지금 없기 때문에 요 다음 차부터는 제가 저격소총을 하나 사서 안에까지 상세하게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내부는 제 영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네, 좋습니다. 자, 일단은 한번, 한번 시승 한번 해보죠. 시승 제가 먼저 한번 해봐도 되겠습니까, 마티님? 자,
잠시만요. 문 좀 닫고요.
네. 자, 한번 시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 딩카 제스터 클래식. 자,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약간 아까보다 확실히 빠른 느낌이 좀 있네요.
Hey, you know, I can't say too much because they're listening. But there's more to those hangars on Maze Bank foreclosures.
자, 일자적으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까보다 확실히 최고 속력 빨라졌는데, 약간 빨라졌을 때, 약간 좌우로 움직일 때 조금 약간 미끌리는 그런 미끌림 현상이 약간 좀 있네요. 오오오오오. 일단 마찰력도 좋고요. 자, 이번에는 마틴님이 한번 또 몰아보고 한번 옆에서 탔을 때는 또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죠. 여, 깐지나. 이야. 자, 마틴님이 저보다 운전을 조금 더 잘하시기 때문에 아마 보시는데 지장, 아, 아마 안에 내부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자, 내부. 자, 내부는 자, 요런 식으로 되어 있고.
속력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제동력도 <clears throat> 업그레이드를 해서 더 괜찮은 것 같고.
오, 좋아요. 자, 일단은 이번 클래식 차량 리뷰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가격이 혹시 얼마인가요?
이 차 가격이 잠시만요.
가격.
와,
자, 지금 가격은
멋있어.
어, 칠십구만 달러네요.
요호. 아, 칠십구만 달러에 구입을 할 수 있다고 하네요. 벌써 보세요. 신차, 신차 보이시니까 바로 핸드폰을 열어서 사진을 찍고 가는 우리 흑형씨. 자, 일단은 리뷰 영상 여기까지 마치고 또 다음 차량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바이바이.
<laughs>